주식 투자는 모두가 알려진 다음에 투자하면 비싼 돈을 주고 사야 된다. 주식 투자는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모르는 종목을 발굴해서 100명, 1000명, 10,000명이 알기 시작하면 팔기 시작하는 타이밍이 돼야 된다. 씨알 인베스트 빅토리 박상배입니다. 2002년 3월 달에만 해도 유가가 이랬어요, 여러분. 코로나 터졌을 때 디플레이션 간다고. 그 다음에 선물시장, 선물죠. 선물에서 마이너스 37에서 마이너스 39달러까지 내려갔어요. 마이너스. 뭐 실제 거래에서는 그러지 않지만 선물 거래에서 마이너스 37달러, 39달러까지 떨어졌다고. 이게 2020년 3월 달이에요. 그때 제가 그런 말 할 때 기억나세요, 여러분? 내가 대통령이라면 국민연금 돈 전부 써가지고 전세에 떠있는 유조선 다 사버리겠다고. 그러니까 그때 만약에 지금 사놨으면은 저희는 엄청난 부자가 됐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국민연금 고갈은 아마 2100년으로 delay가 됐을 텐데. 자, 근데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2022년 3월. 불과 2년 만에 유가는 130 찍고 이렇게 좀 내려왔네요. 이런 역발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공포가 가득일 때 공포를 걷어내고 기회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유가가 200달러 간다고 설레발 치고 있을 때 이때부터는 오히려 보수적으로 정유주를 사면 안 되는 거죠. 세상이 끝날 것 같다고 이야기할 때 이때 정유주를 샀어야 되는 거고, 지금은 함부로 고점을 예단해서 한꺼번에 전량 매도하면 안 돼요. 갖고 계신 분들은 야금야금 조금씩 팔아가야 되겠죠. 왜요? overshooting 할 때는 그 누구도 못 맞춰요. 이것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을 던졌을 때 주변 사람들의 10명 중에 8명에서 9명이 그게 사실이라고 믿으면 투자에서는 실질적으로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깨닫는 게 여러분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세상이 보입니다. 의외의 진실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언론의 이야기에 물음표를 자꾸 던지게 되고, 그리고 그 본질을 깨닫지 못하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킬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버핏은 이런 말을 했나 봐요. 이런 거 모든 거 복잡한 거 생각 안 하려면 10년간 보유할 주식을 사라. 이런 거 이런 거 모르겠으면. 그런데 그 10년간 보유할 주식을 사기 전에 가장 중요한 원칙이 뭐였습니까? 원금을 절대로 잃지 말라는 거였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내용들을 이제 신문을 보면서 신문에서 보이는 이 안에 있는 글씨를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그래프가 의미하는 거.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다시 여기서 5월달, 6월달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때 왜 이렇게 떨어졌지? 왜 다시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게 다시 이렇게 갈 가능성이 있을까? 자, 이렇게 신고가를 찍으려고 하면 어떤 조건이 있어야 이게 될까? 이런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이 이런 사고 프로세스를 익혀야 됩니다. 그러면 확률적으로 이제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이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고 오히려 살짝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저의 이제 생각이니까. 자, 결국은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맞든 틀리든 가지고는 있어 봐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생각의 열매가 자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 주가를 올리는 것은 유동성하고 크게 가치의 힘 두 가지가 있어요. 유동성과 가치의 힘. 이게 주가를 떠올리는 양대 큰 기둥이에요. 유동성의 힘은 여러분들 느꼈죠? 코로나 때 어마어마한 돈이 풀어졌죠. 그죠? 덩달아 주식시장만 오른 게 아니라 아파트값 가뜩이나 올랐었는데 거기다가 불을 쬐줬죠. 맞나요? 2017년도, 18년도, 19년도 올랐거든요. 그죠? 근데 그때 17년, 18년, 19년 올랐던 사건보다 코로나 때 터지고 나서 올랐던 그 금액이 훨씬 컸다. 인정하십니까? 그때 엄청나게 금리가 대한민국이 마이너스 금리까지 갈 수 있다고 하는 말들이 나왔을 때예요. 그죠? 그럴 때 이 엄청난 유동성이 풀렸죠. 자, 그러면 얼마나 이들을 내몰고 있느냐? 실업급여 받아 투자, 주식코인 올인하는 MZ세대. 이거는 저를 비롯하여 기존에 있는 우리들의 책임입니다. 이쪽으로 몰아가고 있잖아요. 차라리 이들을 어렸을 때부터, 차라리 초, 중, 고, 중학교 때 딱 구별하면 좋죠. 중학교 때 공부로 갈 아이, 자기가 공부하는 거 좋아하면, 또 중학교 때 그 아이가 다른 걸 하고 싶다면 차라리 다른 거를 할 수 있게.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 아이들을 그냥 대학교만 딱 나온다면 어때요? 그냥 자기들 스스로 누구한테 배우지 않고 여기저기서 짜집기 정보만 들어서 그냥 감으로 투자하니까 또 망하고 또 망하고 또 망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크게 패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일들이 점점 일어나는데 중요한 게 뭐예요? 요즘 애들이 또 달라지고 있죠. 구급 공채 경쟁률이 뚝 떨어지고 있어요. 쥐꼬리만 월급 이거 가지고는 아파트를 못 산다는 거죠. 이제 점점점 이렇게 달라지고 있어요. 또 20년 사이에 어때요? 200배 커진 ETF 시장. 이러면서 엄청난 유동성이 지금 전 세계를 광풍으로 몰아넣습니다. 미국 시장을 비롯해서. 그 유동성의 힘을 여러분들이 이 흐름을 꼭 알고 계셔요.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는 화폐가 M1, M2 화폐 발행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영업 대출까지 해서 엄청나게 어때요? 자영업 대출까지 부채비율 급상승하고 있다. 이제 우리나라도 이쪽 부분에서 안정권이 아닙니다. 이제 거의 탑 수준에 올라가고 있어요. 문재인 정부 들어서면서 우리나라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물론 코로나라는 특수한 사건도 있었지만 역대 정부에서 가장 많은 부채가 늘어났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될 거는 이것에 대해서 이제 3프로 TV 걸 잠깐 캡처해 왔는데요. 이때 보니까 이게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인가 아니면 지나간 이슈로 될 것인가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그 꾼꾼꾼 네 분의 대가들을 모시고 했던 이야기인데 결론은 다 이런 내용들이었어요. 이런 내용들 보면서 지금의 이 상황에서 지금 힘들어하는 투자가들에게 어떻게 가야 되는지 네 분의 대가들이 모여서 하는 자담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분인데요. 좀 파워는 있었다. 35까지 올라온 걸 봤을 때 이거는 공포지수 35가 갔기 때문에 상당히 영향력이 현재도 진행 중이고 있다라고 보신 분도 있었고. 그런데 하나 질문이요. 그러면 코로나 때는 이 빅스 지수가 80까지 갔었습니다. 코로나 때는 태어나서 처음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가 멘붕이었죠. 이제 시간이 흘러서 지금 오늘 기준으로 지금 현재 시간으로 빅스 지수를 제가 한번 봐볼게요. 자, 요게 이제 3월 7일자 데이터잖아요. 지금 오늘이 3월 21일인가요? 자, 오늘이 여러분 25.93. 저 방송이 있고 난 이후 지금 현재 공포지수는 25.93으로 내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지수가 20 밑으로 해서 이렇게 20 아래로 내려간다는 이야기는 이제 특별한 리스크는 없다는 뜻이에요. 저는 이쪽이 아니라 아래쪽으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뭐가 터졌어요? 후쿠시마가 터져서 제가 귀를 쫑긋하고 봤다는 거예요. 그날 생방송 있었는데 제가 펑크를 냈었죠. 뭐 제가 그거를 뭐 예상할 수 없는 사건이 터져가지고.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습니다. 투자를 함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발표가 있거든요. 이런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금리를 올리겠다고 이야기하기 시작하니까 어때요? 알아서 먼저 폭락하는 경향이 있다. 늘 주식시장은 이 심리에 의해서 공부가 안 돼 있는, 공부가 덜 돼 있는 대중들에 의해서 하락을 주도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악재들을 이용하면 얼마든지 파생시장의 풋입니다. 하락을 해서 하락했을 때 수익을 가져가는 포지션. 메이저들은 이 풋에 꽤 많은 돈을 베팅을 걸어놓고 엄청난 돈을 벌어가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공부가 덜 된, 투자 심리가 덜 된 이런 사람들을 롤링을 이용해서 끊임없이 돈을 벌어가는 무서운 세력들은 엄연히 존재합니다. 특히 대한민국이 왜 우상향이 힘든 구조가 됐냐면 전 세계에서 이 파생시장이 홍콩하고 쌍벽을 가누는 1, 2등 하는 나라입니다. 미국 시장이 우리나라보다 더 안 커요. 왜 미국에서 하지 이 안 좋은 것을 한국에서 1, 2등을 하는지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이런 도박판이 왜 한국에 1, 2등을 해야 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다른 또 엄청나게 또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서 1, 2등을 하면 좋겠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마 약간 도박성 좋아하는 거 그것도 한몫하겠죠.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주식시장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제가 늘 강조하잖아요, 여러분. 1번, 몰빵하지 마라. 2번, 선물, 옵션, 파생, 일체하지 마라. 여기는 여러분의 영역이 아니다. 3번, 신용, 신용 미수, 절대 하지 마라. 4번, 뭐가 있을까요? 몰빵, 선물, 옵션, 파생, 신용, 미수. 여러분, 네 번째가 뭐 있어요? 너만 알고 있었는데 절대 하지 말라 했죠. 너만 알고 있어라는 종목. 그거 사라겠어요? 사라기 말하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신규 상장, IPO 공개된 주식 절대 차지도 말고 쳐다보지도 말라. 그게 다섯 번째. 오케이? LG에너지솔루션 어떻게 됐나요? 그 종목에 투자했던 사람들 지금 울상입니까? 웃상입니까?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여러분 아름다운 곳이 아니에요, 솔직히. 아름다운 곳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때요? 충분히 공부를 하시고 충분하게 생각을 바꿔야만이. 그래서 여기 보면 결국 우리가 해야 될 조심한 건 뭐냐면 이 주가의 움직임에 현혹되면 세력들은 이걸 가지고 얼마든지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여러분들 요리합니다. 그래서 이거 말고 캔들 차트, 가격 이게 아닌 본질적 가치, 펀더멘탈, 그 가치를 알아야 그 가치를 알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테슬라 재무제표 얼마나 엉망이었어요. 2010년도부터 2017년도에 테슬라의 재무제표를 보고는 절대로 테슬라를 정상적인 투자를 공부한 사람이면 살 수 없다. 영업이익은 계속 마이너스고 끊임없이 돈이 다시 들어가야 되는 구조. 그런데 그 기업을 지속적으로 매달 100만 원씩 사는 투자가 있었어요. 도대체 그 사람은 잘못하면 그때 망한다는 소리가 있었어요. 2017년도 상장 폐지가 들려올 정도로 테슬라의 경영 상황은 아주 극한적으로 무너져 있었다. 그 매달 100만 원씩, 매달 1000만 원씩, 아니면 매달 뭐 500만 원씩 이렇게 꾸준히 샀던 사람은 무엇을 보았을까요? 바로 펀더멘탈입니다. 무슨 펀더멘탈? 결국은 디젤차가 결국은 전기차로 바뀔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걸 가장 준비한 1등 기업인 테슬라가 결국은 그 시장에 선점할 수밖에 없다. 그 사실을 깨닫고 결국은 그 미래의 재무제표, 과거의 재무제표가 아닌 그 기업의 미래의 꿈과 그 기업이 앞으로 어마어마한 시장을 차지할 미래의 시장까지 계산을 해서 그 사람은 그렇게 투자를 해왔던 것이다. 주식 투자는 모두가 알려진 다음에 투자하면 비싼 돈을 주고 사야 된다. 여러분이 네이버를 초창기에 샀으면 무지 저렴하게 샀어요. 여러분이 몰랐던 시절에. 근데 지금은 그 초창기보다 무려 250배를 더 주고 사야 돼요. 그러니까 국민 모두가 네이버를 아는 거죠. 지금 제 표현 무슨 말인지 좀 이해됐습니까? 주식 투자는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모르는 종목을 발굴해서 그들이 한 명, 두 명, 10명, 100명, 1000명, 10,000명이 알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어때요? 팔기 시작하는 타이밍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